이 사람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단 세 글자였어요. 녹색 파일. 2000년 독일 프랑크푸르트. 한 남성이 자신의 집 지하실에서 숨진 채 발견됩니다. 하지만 이상했던 건 그 방 안엔 불이 꺼지지 않는 컴퓨터 한 대가 켜져 있었다는 점이죠. 경찰이 컴퓨터를 확인하자 녹색 파일이라는 이름의 폴더가 딱 하나 남아 있었고 그 안에 암호화된 수백 개의 문서가 들어 있었습니다. 그 중엔 수십 년 전 냉전 시대의 첩보 사진, 사라진 정치인의 통화 기록, 그리고 NATO 기밀 문서 일부까지. 남성은 단순한 사망자가 아니었습니다. 그는 전직 정보기관 소속 분석가였고 몇 주 전까지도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었다는 정황이 드러났죠. 그가 남긴 마지막 흔적. 녹색 파일은 결국 독일 연방정부가 회수했지만 그 안의 내용은 공식적으로 전부 삭제됐다고 발표되었습니다. 하지만 당시 수사를 맡았던 형사는 그 파일 안에 진실이 있었다. 지금도 그걸 말하면 난 위험해진다. 라고 남긴 채 자취를 감췄습니다. 믿을 수 있나요? 이 남자가 죽기 전 남긴 마지막 경고. 그 녹색 파일엔 대체 무엇이 있었던 걸까요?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더 미스테리한 사건을 가지고 옵니다.